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영이에요. 오늘 제가 왜 이 사람 많고 정신없는 강남거리에 왔냐면요, 요즘 이 street 걸어다니면 아주 holiday 느낌 장난 아니잖아요. 그쵸 여러분? 어딜 걸어다녀도 holiday 느낌이 나가지고 아주 그냥 holiday holiday. 이 street뿐만 아니라 요즘은 이 cosmetic에서도 holiday 라인이 출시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저 큐영이 바로 이 네이처 컬렉션에 또 이 큐영과 아주 닮은 trendy하고 세련미 있고 우아한 이 holiday 라인 만나보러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큐영과 함께 만나볼까요? Let's go! 내가 다 털어버리겠어. 실을 말려버리겠어. Let's go! 오! 여기 매장 분위기 대박이다. 난리 났어요 지금. A Violet Dream Beyond 정말로. 어머, 차인 탁. 오, The Face Shop. 어머, 이건 뭐야? 푸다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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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비욘드랑 위니더푸랑 콜라보레이션 했구나. 세상에. 너무 귀엽다. 오! 큐영이 찾던 하하 holiday 하하 holiday. Limited edition 라인 바로 여기 있었네. 세상에. 어머 내 새끼도, 어머 세상에. 큐영 닮아가지고 이렇게 우아한 거 봐. 톡톡 튀는 것이 아주 세련미가 철철철 흐른다. 어디 보아하니 일단 패키지를 먼저 볼게요. 굉장히 gold gold한데 이런 golden circle과 golden stripe의 조화로 어떤 그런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의 어떤 연말 분위기에 믹싱, 콜라보레이션한 패키지예요. 내가 원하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었어. 여기 있네. 내 느낌이 여기 있네. 아, 여러분들 제가 잠깐만요. 공지 하나 드리고 갈게요. 바로 이벤트인데요. 어떤 이벤트게요? 너무너무 궁금하죠? 제가 지금부터 이 holiday 제품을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장면을 캡처해가지고, 캡처 잘해가지고 인스타그램에 네이처컬렉션 그리고 SNT 그리고 큐영을 해시태그해서 업로드 해주세요. 그럼 제가 20분을 추첨해가지고 twinkle twinkle snowing tint를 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귀 쫑긋 세우고 눈 번떡 뜨고 잘 집중해주세요. 그럼 어디 한번 볼까요? Wow! Holiday twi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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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owing tint. 보시면은 일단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이거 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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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이거. 우! 눈이 내려요. 지금 여기 트리도 있고, 여기 뭐야, 곰돌이? 곰돌이도 있네. 어머 세상에.
그럼 지금부터 발색 들어가겠습니다. 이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벽난로 속 오렌지 불빛. 오, 굉장히 오렌지 빛이 나고 있어요, 지금. 오렌지 빛이 한가득 우리의 겨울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이 벽난로 속의 오렌지 불빛입니다. 다음 친구는요, 오렌지빛 트리 점등식이라는 친구예요. 발라볼게요. 오, 조금 더 진한 채도가 강한 오렌지 컬러 빛을 띠고 있는 틴트예요. 그죠? 얘도 굉장히 홀리데이 느낌이 아주 제대로 나고 있고요. 다음 친구 어디 보자. 오, 이름이 너무 귀여워. 산타의 빨간 모자. 얘는 조금 더 레드기가 강하네요. 근데 바르면서 느끼는 건데 굉장히 촉촉해. 진짜. 이게 진짜 겨울에 바르면 너무 좋은 게 촉촉해요. 겨울에 우리가 항상 목말라 하잖아요. 수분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촉촉함 정말 중요하다고요. 다음 친구! 레드 열매 장식의 케이크. 오, 이 친구는 조금 더 버건디스러운 레드의 어떤 그런 고풍스러운 분위기, 살짝 금자씨스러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요. 마치 큐영처럼 굉장히 우아하네요. 다음 친구 발라보겠습니다. 다음 친구는요, 성탄절 만찬의 레드 와인. 오, 좀 퍼플빛이 도는 레드 컬러예요. 이 친구도 굉장히 또 한 분위기 연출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마지막 친구, 라스트. 선물 상자의 빨간 리본. 뭔가 기대가 되는 컬러예요, 지금. 너무너무 기대돼요. 오, 세상에. 이 친구는 살짝 퍼플기도 돌면서 브라운기가 조금 더 많이 돈 듯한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는 틴트네요. 봐봐요. 너무 아름이다움이 너무 아름답죠? 여기서 한번 큐영이 또 안 발라볼 수가 없잖아요. 그죠? 발라봐야지. 또 여기까지 왔는데. 그죠? 가장 상큼해 보이는 이 친구, 첫 번째 친구, 벽난로 속 오렌지 불빛을 발라볼까요? 야무지게 발라주겠어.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을 발라줄 거예요. 틴트는 아무래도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발라주면 굉장히 산뜻하고 기분이 좋거든요. 그 면봉 있나요? 면봉? 쭉! 네. 블렌딩 해줄게요. 야하. 하. 네, 손 발라줄게요.
짜자자잔! 어때요? 오렌지빛, holiday, 네, 다음번엔 두 번째 립스틱 가볼게요. 우후! Holiday Miracle Supreme 립스틱. 이 제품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립스틱이에요. 일단 먼저 이 제품은요, 더페이스샵 Miracle Supreme 립스틱 1번 Amber Beige. 우후. 오, 굉장히 촉촉하다. 어머, <gasps> 컬러 내가 완전 좋아하는 컬러예요. 이거 완전 내가 좋아하는 MLBB. 어머, 어떡해. 다음 컬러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컬러는 Breeze Coral. 우후! <gasps> 어머, 이 coral빛이 들어가 있는 red네. 세상에. 컬러 너무 예쁘다. 미쳤다, 미쳤어, 세상에. 다음 친구 Play Red. Play! 굉장히 강렬한 컬러일 것 같아요. 우, 역시나 이게 또 굉장히 새빨간 red 컬러를 이렇게 자랑하고 있네요. 그죠, 여러분? 다음 친구 Wild Fuchsia. 오, 이 친구는 약간 고급스러울 것 같아. 오, 약간 뭐랄까 그런 체리? 체리? 체리 느낌이 나는 그런 과일 같은 고풍스러운 느낌의 mix랄까? 뭔가 굉장히 오묘한 또 red 컬러를 가지고 있고, 다음 마지막 친구 Final Red. 마지막 red. 정말 이름 마지막 제품답게 Final Red예요. 봅시다. 오, 이 친구도 굉장히 새빨간 컬러인데 너무 예쁘다. 이건 진짜 완전 빨갛다, 진짜. Play Red보다 조금 더 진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Final Red. 정말 갈 때까지 갔다. 정말 여기가 정말 final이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정말 holiday를 떠나서 이 립스틱도 그냥 겨울철에 너무 daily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정말 초강력 아이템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그죠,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MLBB 느낌으로다가 Amber Beige, Amber Beige 발라보도록 할게요. 어머, 어떡해. 너무 예뻐. 어머! 이건 솔직히 진짜 개인적으로 남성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진짜 이거 완전 MLBB여서 바른 듯, 바른 듯, 안 바른 듯 예뻐.
세상에 어떻게 너무 예쁘다. 또 제가 듣기로는 또 이게 또 Made in Italia에서 왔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품질도 똑똑해요. 굉장히 촉촉해요. 세상에 너무 좋다. 우, 착, 오케이. 다음, 옆에 또 립스틱 있어요. Holiday Joyful 미니 립스틱 키트. 어머, 너무 작다, 세상에. 헉, 새끼 립스틱도 뭐야? 새끼 립스틱 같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cool tone, warm tone 이렇게 맞춰서 따로따로 세 가지, 세 가지 세트로 나왔다고 하네요. 일단 컬러를 하나하나 볼까 싶은데, 일단 먼저 이거는 Joyful 미니 립스틱 Miracle Warm tone 컬러, warm tone 컬러. Warm tone에 맞는 컬러고, 이름은 Beige Coral입니다. 세상에, 이 핑크빛 coral 봐요. 연한 게 정말 순하디 순한 느낌이랄까? 세상에 너무 귀엽다. 조그매가지고 이거 진짜 파우치 속에 쏙쏙 들어가고 아주 좋겠다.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할 것 같고. 이것도 뭐야? 이거는 Orange Candle. 오, 약간 오렌지 느낌이 강한 립스틱. 너무 귀엽네요. 다음 마지막 우리 또 미니 립스틱 볼게요. 이 친구는요, Love Me Red. 오, 귀여워. 사랑을 안 줄래 안 줄 수가 없는 Love Me. 그럼 다음 우리 cool tone 넘어가 볼게요. Cool tone. 우리 cool tone에 또 어떤 친구들이 있으려나? 네, 봅시다. 이 친구는 벨벳 핑크인데, 오, 진짜 벨벳한 그런 matte한 느낌의 어떤 핑크가 나는 립스틱인데, 얘도 한 또 우아하고 조그만한 게 느낌 있네. 세상에. 괜찮다, 괜찮다. 좋다. 다음 컬러는요, Winter Pink. 오, 겨울의 핑크 봅시다. 오! 겨울이라고 해서 되게 칙칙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이런 강한 이런 쨍한 느낌의 핑크색을 띠고 있어요. 맞아요. 겨울이라고 또 너무 이렇게 칙칙하면 안 돼. 오히려 더 이렇게 발색이 더 이렇게 환하게 또 화사하게 해야 돼. 겨울일수록 더욱더. 응. 다음 마지막 컬러 보겠습니다. 마지막 컬러는요, Hug Red. 안아주고 싶은 red. 어머, 너무 분위기 있다, 이 친구는 진짜. 세상에. 살짝 브라운빛이 도는 red인데 완전 분위기 깡패. 분위기 깡패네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Miracle Supreme 스틱에 비해서 좀 더 벨벳하고 좀 matte한 느낌이 강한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일단 너무 귀여워요. <laughs> かわいい, 超かわいい. 얘는 또 뭐야? 어머, Holiday Mono Cube Shadow Spark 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보아하니 굉장히 뭔가 holiday 느낌도 빵빵 나는데, 그럼 이 친구들도 한번 발색 시작해볼게요. 일단 먼저 이 친구. 첫 번째 친구는요. 이게 또, 분리가 도 돼요? 세상에. 어머. 그래서 모노 큐브, 그러니까 큐브 같은, 그래서 큐브인가 보다. 세상에. 머리도 좋아라, 세상에. 이 친구는요, 겨우살이 아래 핑크 키스. 아. 발색해볼게요. 오! 진짜 얘는 완전 홀리데이 파티다. 진짜 얘는 나 파티입니다. 나 파티 플래너입니다. 이렇게 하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발색해볼게요. 세상에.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의 축제네. 어머, 세상에. 난리 났네. 혼자 축제하고 있네, 지금 이 친구. 다음 친구 볼게요. 다음. 두 번째 친구는요. 크리스마스에는 핑크빛 사랑을. 크리스마스에는 핑크빛 사랑을 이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도 핑크톤인데 좀 더 연한 느낌의 펄감이 도는 친구예요. 발라볼게요. 굉장히 은은한 펄감을 자랑하고 있는 친구인데, 오, 아주 피부에 착착 달라붙네요. 세상에. 이 친구는 약간 애교살 위에 해주면 너무 이쁠 것 같아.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애교살 위에 하이라이트 느낌으로다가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다음 세 번째 섀도우 보겠습니다. 이 친구 이름은요, 우는 아이도 코랄빛 선물을, 우는 아이도 코랄빛 선물을 주겠대요. 또 큐영이 또 좋아하는 이 코랄빛 한번 시작해볼게요. 쭈쭈쭈. <gasps> 어머, 컬러가 너무 세상에. 이건 진짜 큐영이 평소에 하고 다니는 데일리 느낌 난다. 제가 약간 이런 코랄 핑크 레드빛 섀도우 평소에 되게 많이 하거든요. 진짜 이건 치저다. 네, 다음 섀도우 보겠습니다. 다음은 좀 더 그런 골든 골드한 느낌과 브라운 브라운 느낌이 있는 섀도우인데 어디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친구, 이 친구인데요. 이름은 일렁이는 벽난로 불빛. 이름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진짜 벽난로에 있는 그런 불빛 같은 느낌이 나는데 한번 발색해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지금. 어머, 헉, 진짜 이 은은한 펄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지금. 역시나 이 친구도 피부에 착착 감기는 맛이 있고. 헉, 세상에, 얘 진짜 이따가 한번 써봐야겠다. 안 되겠다, 이 친구는. 얘 찜. 찜이야. 다음 친구 해볼게요. 다음 친구는요, 살짝 그은 오렌지 필링 이라는 친구인데 발색해볼게요. 오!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고요. 좀 더 토스트빛의 그런 컬러를 자랑하고 있는 펄 섀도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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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느낌 있다, 진짜. 세상에. 얘도 완전 홀리데이 파티 느낌 뿅뿅 장난 아닌데요? 다음 친구. 어머, 얘 또 뭐야? 얘는 진짜, 얘 금가루 아니에요? 금가루? 얘 금가루죠? 이거 진짜 이거 14K예요?
18K? 진짜 금가루 같은데? 이 친구 발색해볼게요. 이 친구 이름은 크리스마스 별장식이라는 친구입니다. 네, 발색 뿅뿅 들어가 볼게요. 오, 진짜 이름답게 어떤 그런 스타, 이 별, 이 반짝반짝이는 이 금별에서 지금 막 떨어진 가루를 바르고 있는 느낌이에요. 얘는 완전 포인트로 펄 느낌 딱 냈을 때, 그럴 때 포인트 컬러로 위에다가 살짝 짝 얹어주면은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이따가 좋아요. 저는 이 친구 바르겠습니다. 이따가 일렁이는 벽난로 불빛 얘로 찜콩. 어머, 이거 뭐예요? 아, Holiday special 라벤더 bubble bath. 오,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 종 같아, 종. 딸랑딸랑 종 같아. 맡아볼게요. 라벤더 향. 라벤더 향도 유명하죠. 어머. 아, 굉장히 역시 라벤더 향이에요. 지금 약간 벌써부터 샤워를 하고 있는 기분인데, 오, 너무 좋다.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랄까? 다음 옆에 있는 바로 이 친구. 이 친구는 rose bubble bath. 맡아볼게요. 로즈 향. 우리 친구, 이 친구. 오, 진짜 로즈 꽃향기가 나요. 너무 좋네요. 피로가 싹 가시는 느낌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또, 어머, 여기 body care 세트도 있고, 그리고 향수도 있어요. 아니, 원래 홀리데이 에디션 이렇게 뭐, 이렇게 리미티드 한정판 하면은, 원래 그 색조 메이크업만 나오는데, 별게 다 나왔네, 세상에. 어머, 놀래. No! 어머나! 역시 빠질 수 없는 핸드크림이 또 있다. 홀리데이 핸드크림 3종 세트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이 친구는 Sweet Berry라는 친구인데, 맡아볼게요. 오, 좋다, 좋다. 굉장히 기분까지 즐거워지는 달콤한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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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berry 그런 향이 나고요. 이 친구는 플로럴 향이래, 플로럴. 오, 굉장히 사랑스러움이 한가득 느껴지는 그런 분위기 있는 향기랄까? 다음 마지막 친구는요, 로맨틱 머스크. 얼마나 로맨틱한지 한번. 오, 좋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은은하게 퍼지는 로맨틱 머스크 향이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마음에 드네요. 약간 향이 나는 듯 안 나는 듯 굉장히 향을 나는 거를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로맨틱 머스크 향인데, shea butter가 20%나 함유가 됐다고, 세상에. 오, 그럼 이런 겨울철 추울 때 손 막 툭 갈라지고 난리 날 때, 그럴 때 발라주면 정말 손색 없겠어요. 그리고 또 Holiday Daily Perfume 핸드크림 orchid라고 또 대용량 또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새끼 있고 어미 있고, 같이 또 이렇게 세트로 있네. 이번에는 한번 기초 제품을 볼까 하는데, 쇽! 홀리데이 더 테라피 항노화 2종 기획 세트와 홀리데이 더 테라피 퍼스트 세럼 기획 세트가 있는데요. 일단 먼저 홀리데이 더 테라피 항노화 2종 기획은요, 토너와 에멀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면 여기 크림이랑 샘플을 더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크림이 뭔가 좀 마음에 드는데 저는 항노화 크림, 세상에 항노화, 노화를 방지한다. 이거 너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노화 방지, 너무 좋지 않니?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퍼스트 세럼이고요. 그리고 green tea cotton pad를 또 이렇게 같이 또 이렇게 세트로 묶음으로 해서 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복합성이긴 한데 약간 좀 더 지성에 가까운 복합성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시원시원한 그런 제형을 좋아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물 같은 그런 또 가볍고 그런 제형이기 때문에 이거 한 두 번 정도 착착 해주면은 올 겨울은 no problem! 다음! 오! 또 크림이 또 남아있네요. 크림 또 봐야지. 또 안 볼 수가 또 없지. 먼저 이 친구는요, 홀리데이 더 테라피 오일 블렌딩 크림이고요. 이 친구는 홀리데이 더 테라피 수분 블렌딩 크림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성에 좀 더 가까운 복합성이기 때문에 수분 블렌딩을 택하겠어요. 위에 오일 제형이 있고 밑에 또 크림이 있어요. 세상에. 이거는 화장 전에는 이거 오일만 바르고 또 잠자기 전에는 크림까지 같이 해서 바르면 너무너무 영양도 좋고 수분 공급도 되는 그런 좋은 크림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큐영과 네이처컬렉션 홀리데이 리미티드 에디션 쇼핑을 해보았는데요. 너무너무 예쁜 게 많죠. 우리 이쁜이들 다 갖고 싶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바로 뭘까요? 궁금하죠? 궁금해 죽겠죠? 궁금해서 제 머리채를 콱 잡아뜯고 싶죠? 여러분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쿠폰, 쿠폰 보이시죠? 보이시죠? 쿠폰 잡아, 잡아, 잡아! 쿠폰! 이거를 캡처해가지고요, 이 강남 네이처컬렉션 매장으로 오셔서 1원 이상만 구매를 하셔도 바로 이 Twinkle Twinkle Snowing tint를 선착순 100분께 드립니다. 아, 근데 어떡해요. 저는 너무 집이 멀단 말이에요. <laughs> 강남 못 간단 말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큐영이 또 말씀드릴게요. 바로 인스타그램! <laughs> 인스타그램 해시태그에 네이처컬렉션 SNT 그리고 큐영 해시태그에서 업로드 해주시면요, 20분을 추첨해서 큐영이 팍! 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큐영이 홀리데이 메이크업과 이런 스타일링에 대해서 또 준비도 했거든요. 궁금하시면 네이처컬렉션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오.